오직 당신을 위한, 당신에 의한, 당신의 맞춤형 프로그램 펫 트렌디 라이프. Hi hi 뿅, 你好 hello, 펫팸족 MC 개그맨 변승윤입니다. 짜잔 짠 짠 짠. 아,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정말 저 MC, 아, 제가 또 엠씨를 맡았는데, 아, 여러분들 정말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저의 보조 엠씨가 있다는 겁니다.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자, 준비되셨나요? 그럼 보조 MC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조 MC 나와주세요. 여기 나왔습니다. 우리 땡칠입니다. MC 보조 MC 땡칠이, 땡칠아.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야,
진짜 경치도 좋고 날씨도 좋고 아주 기가 막힌다. 야, 땡칠아. 야, 이렇게 기가 막힌 날씨에 운동 한번 하는 게 어때? 이 봐, 어? 이게 근육이 아니잖아. 근육. 너 지금 살을 쪘단 말이야. 살쪘어. 너한테 지금 얘기하는 거야. 그지? 이해되지? 이런 좋은 날씨에 딱 땡칠이 너랑 저 넓은 들판을 뛰어다니면서 그냥 너의 살을 빼는 거지. 살 빼고 나서 너와 나와 같이 딱 마주보면서 그때 마셨던 맥주를 먹으면서 너무 상상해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야, 이런 드넓은 이런 잔디밭에 너와 나와 운동을 하면서 너도 펄쩍펄쩍, 지금은 첨포첨포. 야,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야, 상상해도 너무 좋은데 일단은 여기에 뛰어다니면서 너의 칼로리를 다 소모시키면서 이 잔에다 그걸 다 버리고, 아하하. 오빠가 얘기한 대로 너의 군살과 나의 군살을 훨훨 날리면서 이 자연과 함께 이 좋은 환경에 <laughs> 아, 신나 하는 건 정말 좋, 좋, 야, 땡치, 야, 땡칠아, 야, 같이 가, 땡칠아, 야.
When we hit a mountain, a wall that we can get through. Don't get down or discouraged, baby. We just have to paint it past clean air. Paint the other side. We can paint it into our life.
Maybe we can't open the kids are trying to keep us. Get your brush and your painting sheets on. Grab your palette, paint it free, paint it out, paint it big blue.
아이고, 답답하다 진짜. 말도 안 통하고 질문해도 대답도 안 하고 삐진 건지 화가 난 건지 기분이 좋은지, 아 무슨 표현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무슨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사람 물어보면 답답해 죽겠네. 아 진짜. 아이고 나 진짜. 어? 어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이거?
답답하시다면서요.
예. 이거 뭐예요 근데 감독님? 무전기인가요? 무전기? 치치.
아니, 대화를 하는 기계예요.
무전기? 대화를 한다는 누구랑요?
땡칠이랑.
땡칠이랑요? 아 진짜. 아 이런 걸 어떻게 만들어 오시는 거예요? 아니면 뭐 개발을 하시는 거예요 감독님? 어떻게 이런 걸 또 이렇게 가지고 다니세요? 아 그럼 이걸로 마음을 읽는다고요?
네.
아 정말 별 기계가 다 나왔는데 일단 이걸 한번 믿어볼게요. 마음을 읽는 기계래. 한번 달아보자. 한번 달아보자. 자, 우리 땡칠의 마음을 읽는 기계를 오빠가 한번 달아줘 볼게. 정말 너의 마음을 읽는지 너 한번 오늘 제대로 한번 질문 한번 들어가 보자. 오빠랑 이제 계속 방송하면서 앞으로 열심히 해야 될 거야. 어떻게 오빠랑 같이 다니는 게 기분 좋아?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어? 아니면 오빠랑 하는 게 좋아? 어때? 대답 좀 해봐. 마음을 한번 읽어볼게. 오빠랑 같이 방송하는 게 좋아? 싫어? 왜 고개를 숙여? 난 그냥 쉬고 싶어. 그지? 자, 봐봐. 너 지금 마음, 너 지금 들어 누웠어. 등 돌렸어. 열받네. 야, 이거 아니야. 다시 한번. 아, 다 싫다 이거지? 만사가 귀찮다 이거지? 등 돌리고 삐졌다 이거지? 알았어. 나도 삐졌어. 정말 기분 좋고 날씨 좋고 분위기 좋은 곳에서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너도 삐졌다 이거지? 한숨 쉬어? 그래. 나도 삐졌다. 아유, 모르겠어. 이게 무슨 토크쇼냐? 아이, 진짜.